안녕하세요. 여성 D-1 목자 윤선정 집사입니다. 저는 약 5년 전 역곡으로 이사를 오면서 예일교회 가족이 되었습니다. 처음 참석한 회복캠프를 통해 주셨던 은혜로 말미암아 양육반을 거쳐 제자대학 훈련까지 도전할 수 있었고, 세워지지 않는 수레바퀴의 삶과 또 건강상의 이유로 오랫동안 훈련과 양육을 쉬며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번 회복 캠프도 목자의 권유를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어 출석이 가능한 양육반 훈련을 결단하게 되면서 회복 캠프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시작된 코로나19로 인해 서서히 무너진 영적인 삶을 다시 회복하고 싶은 마음과 알게 모르게 사람들과 삶의 문제로 눌려있는 답답한 마음을 해결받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처음 마음과는 다르게 날짜가 다가올수록 부담스러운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고, 캠프 하루 전날에는 참석할 수 없는 이유를 찾는 내 마음이 참으로 분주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외부로 나가지 못하는 캠프는 지하 본당에서 거리두기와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준비되어 있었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찬양으로 캠프가 시작되고 마스크를 쓴 채 찬양하는 제 마음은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한 청년 자매의 간증 순서가 되고 잔잔하게 울려 퍼지는 간증 내용이 조금씩 내 귀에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제 마음을 움직였던 내용은 수레바퀴의 삶을 살지 않아도 여전히 세상 가운데서 변화되지 못하고 죄를 지으며 살아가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가능하더라는 그 고백이 저에게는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의 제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왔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의 내 삶도 간증하는 자매와 별반 다르지 않음과 이대로 살아가는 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제 마음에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답답하고 굳었던 제 마음이 뜨거워지더니 깊은 울림과 동시에 감동이 저 마음 깊은 곳에서 솟아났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눈물과 콧물이 계속해서 흘렀고 제 자신도 모르게 죄를 고백하며 회개가 나오기 시작했고 한편 또 제 마음속에선 기쁨과 평안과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나는 믿네라는 찬양을 부르며 모든 가사가 믿음의 고백이 되어졌고 정말 나는 온데간데 없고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위로하시는 주님만 느껴졌습니다. 마귀는 코로나19를 통해 오랫동안 문제와 상황을 만들며 믿음으로 사는 삶이 바보 같은 삶이라고 조롱하며 낙심과 불평을 하며 살아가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하나님은 사단이 제 인생을 도둑질하고 있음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서 내 믿음이 성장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오게 이끄시는, 그래서 지금 겪는 문제들이 주님보다 크지 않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 삶 가운데 더 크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셨고 오늘 회복 캠프를 통해서 다시 나의 삶이 새롭게 될 것이라는 믿음과 확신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시간마다 선포되는 복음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셨고 조별로 나눔을 하며 서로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기도해주는 교제는 내가 지금까지 놓쳤던 은혜들을 깨닫게 되고 서로가 위로를 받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캠프의 자리에 내가 순종하여 참석한 것 같지만 모든 것이 회복할 기회를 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일하심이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무너진 영적인 삶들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지면서 시작된 정말 죄의 주관자인 사탄에게 내가 복종하며 종으로 살아왔음을 깨달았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 관계가 깨어지자 예배와 기도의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되었고 영적인 삶이 무너지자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짜증과 불평만 늘어났습니다. 직장에서도 교회 나가 예배한다고 당당하게 말할 수 없었고 교회를 비판하고 정죄하는 사람들에게 눌려있는 제 자신이 너무나 싫었습니다. 감사는 잊은 지 오래였고 살아간 삶의 의미와 가치를 세상에서 찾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고 늘 돌이키고 싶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아 낙심이 찾아왔습니다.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내 삶을 비추어 보니 해결받은 줄로만 알았던 내 마음의 상처인 쓴뿌리가 다시 나를 드러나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서 습관적으로 짓는 죄가 견고한 진을 치며 나의 삶을 다시금 도둑질 당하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값을 치르고 십자가에서 대신 담당해 죽으셨는데 저는 또다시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배은망덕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회복 캠프에서 듣고 배운 대로 요즘 내 마음과 생각 속에 쓴뿌리가 발견되면 견고한 진을 치지 못하도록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는 선포를 순종하고 있습니다.
회복 캠프의 꽃인 마지막 은혜의 강 시간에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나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동안 기도 쉬는 죄를 지었던 저에게 하나님은 회복의 약속처럼 새 방언을 허락해 주셨고 늘 고민하고 걱정하던 일들에 대해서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확신케 하셨습니다. 더 이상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기도 제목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변함없이 나를 기다려주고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나를 섬겨주고 늘 나를 반겨주던 목자님과 목장 식구들은 나의 든든한 기도 후원자요 동역자입니다. 두 날개로 날아오르는 건강 우리 예일교회는 저처럼 회복이 필요한 성도에게 회복할 기회를 제공하며 그 기회를 붙잡고 다시 회복하라고 늘 권면합니다. 1년에 두 번 시작되는 사역을 통해 순종하면 성장할 수 있다고, 회복될 수 있다고, 기도하며 더 잘 된다고 끊임없이 선포합니다. 이번 양육반 14주 훈련을 시작하면서도 나는 수료하는 데 목적을 두는 훈련이 아니라 자신의 영적 성장과 또 변화를 기대하며 훈련의 자리에 임하고 있습니다. 가장 사모하는 것은 잃어버렸던 예배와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고 수레바퀴의 삶을 회복하여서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살리는 제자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순종하며 또 훈련을 통해 주님이 원하시는 정말 평신도 사역자로 견고하게 세워지길 기도합니다. 귀한 은혜의 자리에서 말씀을 통해 회복하도록 도와주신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은혜를 주시고 회복의 자리를 허락하신 우리 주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